언제 들어도 은혜로운 찬양 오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너무 감격스러워요. 예. 눈물이 날 정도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목회 이십 년 동안 예, 동역자는 아니지만 동반자로서 우리 은퇴하시는 우리 정신영 장로님, 그 다음에 이 다섯 명의 안수 집사님들에게 패를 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제가 감사합니다. 이유는 첫째는 뭐냐면 임직을 받는 사람은 많아요. 근데 중도에 낙심하고 포기하는 사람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새길교회에서 끝까지 임직을 지킨 분이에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믿음을 끝까지 지킨 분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은퇴하기 전에 나만 은퇴하고 말면 안 되겠다. 이분들이 그동안에 신앙생활해온 그 족적을 내가 인쳐줘야 되겠다. 그게 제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이다 생각을 해서 오늘 십이월 첫째 주를 특별히 이렇게 정했어요. 할렐루야. 오늘, 오늘은 이분들의 승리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 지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승리예요. 그래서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저는 옛날에 목사가 저 끝나게 되면 막 위대한 일을 해야 존경스러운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지나고 보니까, 나이 먹고 보니까 끝까지 목사로서 끝까지 사명 감당한 것도 큰 일이에요. 그 전에 도중하차하고 쫓겨나고 그런 많거든요. 근데 끝까지 목사로서 사는 것만으로도 대단하다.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나 우리 장로님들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나는 한 것도 없는데 오늘 너무 과분하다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아닙니다. 끝까지 믿음 지킨 게 감사한 거예요. 바울도 마지막에 그러잖아요. 내가 끝까지 믿음을 지켰으니 하늘에서 부르심의 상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믿음 지키는 것만 해도 이게 대단한 거다. 예. 그분들의 위대한 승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떡을 하는 거예요. 떡도 제가 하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 다 하지 말라는 소리가 또 들려요. 그래서 제가 수건만 했어요. 이 수건은 그동안에 저를 도와서 같이 일한 분들 너무 감사해서 했어요. 예. 제가 이제 목회할 때 배와 같잖아요. 이십 년 동안 출렁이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계속 출렁이고 폭풍우를 만나고 혼자 노젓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오늘 이 여섯 분이 뒤에서 저에게 바람이 되어 주셔가지고, 예, 앞에서 부는 바람은 필요 없습니다. 뒤에서 바람이 되어가지고 순풍이 돼서 오늘 여기까지 안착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수건하고, 그 다음에 우리 성도들이 구역에 낸 헌금으로 떡을 하고, 그리고 우리 김덕희 권사님이 축하환을 여섯 개를 준비해서 또 드리고, 이렇게 온 성도가 힘을 합쳐서 이렇게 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잊을 수 없는 승리의 날이다. 어디에요? 어디에요? 우리 새길교회. 이게 본인들의 승리가 아니라 우리 새길교회의 승리예요. 이스라엘이 잊을 수 없는 승리가 오늘 기록되어 있어요. 다 실패하고 어려움 중에 있는데 오늘 큰 승리를 이루었어요. 그래서 그 승리의 원인이 무엇이었는가, 그 동력, 힘이 어디서 나왔는가, 그거를 살펴봄으로써 오늘 나머지 성도들도 오늘 패를 받는 이런 성도들처럼 끝까지 믿음을 잘 지켜야 되겠다. 그런 각오를 갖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이 승리가 있기 전까지 그렇게 뭐 승리가 있을 만한 환경이 조성돼서 승리한 게 아닙니다. 아주 비참했어요. 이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어요. 오늘 나오잖아요. 이십 년 동안. 그 다음에 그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저 오 장에 보면 승리하고 나서 찬양하거든요. 거기에 보면 대로로 못 다녔어요. 골목으로 오솔길로 숨어서 다녔어요. 하도 핍박을 하니까 지도자가 생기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울 때예요. 그런데 그냥 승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승리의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기로 오기 전에 정말 인생을 포기하려고 그랬어요. 아, 중도의 실패가 바로 중도의 추락이 이거구나. 제가 그거를 체험을 했어요. 그냥 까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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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까먹고 십 년 동안, 그때까지 오면서 십 년 동안 계속 까먹었어요. 그러다가 월세로 건물 전체를 세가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 네 주 지나면 삼백오십만 원, 네 주 지나면 삼백. 거기는 주차장도 없어요. 그냥 또 그냥 못 박는 것도 주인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요. 저 못 하나 박으랍니다. 그러면 허락해야 못을 박았어요. 지금 마음대로 못 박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마음대로 예배드리고. 건물 가진 사람들의 횡포가 얼마나 심한지 말도 못해요. 그런데 내 건물을 가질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간신히 모아놓은 게 보증금 삼천만 원에 그 다음에 한 육천오백만 원 적금 들어간 게 있었어요. 아유, 근데 난 이제 한 일억 되니까 어디 땅을 산다면 계약금은 되겠다 해가지고 땅 보러 다니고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아유, 우리 전도사님이 차량 운행을 하는데 수요일 날 늦었다고 신호 위반을 하고 그냥 달려오는데 앞에서 오는 영업용 택시를 그대로 받아버린 거예요.
나는 그때까지 그것도 몰랐어요. 이거 형사입건이에요. 왜냐하면 음주운전, 중앙선 침범, 횡단보도 사고, 신호위반은 형사입건입니다. 그 사람들 둘이 병원에 가서 누워있고 우리 권사님도 타고 오던 권사님도 전부 다 병원에 가서 누워있는데 그 형사합의 봐야지. 그렇지 않으면 전도사님이 저 형무소 가게 생겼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거 합의 보고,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이 열 명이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우리 권사님들도 전부 다 형사합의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다 해주셨어. 자녀들이 다 얘기해서 해주셨는데 간병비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간병비가 하루에 칠만 원이었습니다. 열 명이 누워있으니까 하루에 얼마나 가요? 그거는 어떻게 빨리 잘, 잘하네. 돈 계산은 정말 잘. 예. 하루에 칠십만 원 나가는 거예요. 그때 우리 노월봉 권사님 무릎 수술해가지고 그분이 원래 달리기 선수였거든요. 그때부터 못 달려요. 이 무릎 수술하고 나서. 이게 발이 땅에 안 떨어져요. 원윤자 권사님이 제일 많이 다치셨어요. 돌아가셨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이분이 나중에 돌아가셨는데 혹시 그때 수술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이분은 그때 이 갈비뼈 간까지 다 저 수술했거든요. 부딪혀가지고. 근데 그분이 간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하, 그때 수술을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죄스러운 마음이 저한테 있어요. 그래가지고 있던 돈 그냥 싹 그냥 뭐 십 원도 안 남고 다 했어요. 그래서 나는 교회를 사서는 못한다. 나는 월세만 해야 돼. 하다가 내 인생 끝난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웬 기적입니까? 지금 나는 백 평만 샀으면 했어요. 하나님 백 평만 주세요. 근데 이 단독 건물로 교회를 세우려면요, 안양시에서는 십 미터 도로를 껴야 됩니다. 저 골목에서는 저 단독 건물을 못 해요. 왜냐하면 교회는 같이 들어왔다 같이 나가니까 만약에 저 골목 안에다가 교회 건물을 지어놓으면 민원이 들어간대요. 교회 차가 쭉 들어왔다 쭉 나가니까 다른 차들이 못 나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십 미터 도로를 껴야 되는 거예요. 요 앞에 있는 도로가 십 미터예요. 그래야 단독 건물 허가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 안양시에 십 미터 도로를 끼면 아무리 허름한 땅도 평당 천만 원이더라고요. 그러면 백 평 하면은 십억이잖아요. 사 층, 오 층 올리면 또 십억 들어가잖아요. 이십억이 어디에 있어요? 팔천, 한 육천오백 모아놓은 거 그냥 싹 들어가 버렸는데 돈이 어디 있어요? 근데 웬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억압 속에서 이십 년 동안 억압 속에서 독립을 차지한 것처럼 우리 땅이 몇 평인 줄 알아요, 지금? 백오십사 평이에요. 요즘에 빌라들 자기 땅 지분이 여섯 평, 일곱 평 돼도 좋고, 땅, 빌라가 땅 지분이 열 평이라면 부자라고 그러고 돈만 이, 지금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게 백오십사 평입니다. 본당 별도로 있고 교육관 별도로 있잖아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예요. 그래서 이런 기적이 우리 교회에서 어떻게 일어났느냐? 드보라가 이십 년 동안 학대받다가 어떻게 하솔 왕한테서 독립을 했느냐? 그거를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그때 다 같이 사 절 시작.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오 절 다 같이 시작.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주하였고.
그는 에브라임 산지라마와 베델 사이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어떻게 해서 그 이십 년 동안 학대를 받다가 오솔길로 골목길로 도망만 다니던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서 독립을 하게 됐느냐? 드보라가 재판을 한 거예요. 드보라가 재판을 했더라. 이거예요. 이 재판이 오늘날의 우리의 재판하고 틀려요. 이거 이렇게 번역하면 사실은 성도들이 오해합니다. 이건 재판이 뭐냐면 오늘날에는 재판을 하려면 판사가 형법, 상법, 민법 이걸 놓고서 재판을 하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아니라 성경책을 놓고 재판을 했어요. 이거를 가지고 성경책을 가지고 사람한테 적용해주고 하나님의 생각이 이렇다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오늘날의 설교하고 똑같아요. 설교가 성경을 펴놓고 이 성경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시켜주고 현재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게 설교잖아요. 그러니까 드보라가 바로 그거를 한 거예요. 예. 드보라는 평범한 여자입니다. 오늘 나오잖아요. 랍비돗의 아내라고 나오잖아요. 랍비돗은 성경에 여기 딱 한 번만 나와요. 그러니까 이 무명의 사람입니다. 유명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의 아내였어요. 삼손처럼 힘이 센 것도 아닙니다. 솔로몬처럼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에요. 멋있는 뭐 다윗의 가문이나 아브라함의 혈통도 아닙니다. 근데 이 여자가 할 줄 아는 게 한 가지 있었어요. 성경을 잘 풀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성경 말씀을 들으려고 걸로 오는 거예요. 교회도 아니었어요. 종려나무 아래였어요. 근데 그게 명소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드보라의 종려나무. 그 종려나무 아래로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들으러 오는 거예요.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사람이 속사람이 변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드보라가 갑자기 얘기한 거예요. 야, 니네 만 명 일어나서 하솔이랑 가서 싸움해라. 갑자기 그래버린 거예요. 아니, 이십 년 동안 지도자도 하나도 없고 다들 골목으로 피해서 도망다니던 사람들이 무슨 전쟁을 해요. 열 명이 일어나도 다행이지. 그런데 만 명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십 절 한번 볼까요? 사실 그런가? 예, 십 절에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뭐라 돼 있어요? 만 명이 싸우러 나왔다니까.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된 거예요? 드보라의 말씀을 듣고 속사람이 변화된 거예요.
오늘 우리 전 정신영 장로님, 제가 잊지 못하는 분입니다. 제 목회에 큰 보람을 주신 분이에요. 이분은 저 때문에 처음 예수 믿은 분입니다. 우리 교회는 특이하게 다른 교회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하는 아주 관록 있는 분들이 왔지, 오셨지요. 그런데 우리 정신영 장로님은 저 때문에 처음으로 예수를 믿게 됐어요. 우리 구수경 권, 권사님하고. 근데 이제 이거를 살라고 그러는데 이게 십이억에 그때 나왔습니다. 이게. 그러니 뭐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 전에 교통사고 나서 돈이 하나도 없었다고. 그래서 기도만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기도하고 있는데 정신영 장로님이 구승영 권사님하고 들어왔어요. 들어오더니 나이도 어린 저한테 무릎을 꿇는 거야. 그러더니 두툼한 흰 봉투를 하나 꺼내놓는 거야. 그때 우리 정신영 장로님은 회사를 그만두시고 사업에 크게 실패를 해서 개포동에 지금의 이삼십억짜리 아파트, 강남의 아파트에 사시다가 이 안양 총구석으로 월세로 오셨어요. 그래서 겨울에 심방을 가면 창문이 바람이 많이 들어오니까 비누를 치고 계시더라고요. 벽 전체에다가. 그런데 이백만 원을 가지고 오신 거예요. 지금의 한 천만 원에 해당되는 돈입니다. 근데 그거를 저한테 내놓으면서 목사님, 이것뿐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툭 흘리는 거예요. 구수경 권사님도 옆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게 돈이 없었어요, 그때. 사업에 막 실패하고 난 상황이라 없었어요. 근데 그 이백만 원을 내놓는 거예요. 제가 그거를 받고 기도를 해주고 생각을 해도, 야, 나는 여기 올 자신이 없었습니다. 이 십이억짜리 빚을 지고서 내가 올 자신이 없었는데 그거를 붙들고 제가 제 아내한테 얘기를 했어요. 여보, 어떻게든 가야 되겠다. 성도들이 이렇게. 그래서 여기, 여기에는 우리 정신영 그 장로님의 눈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때 제가 이제 힘을 냈어요. 아, 이걸 꼭 사야 되겠구나. 돈은 없지만 저런 분들이 있는데 사야 되겠구나. 예. 그래가지고 용기를 내서 있는 거 다 정리해가지고 무조건 가자. 그래서 여기를 제가 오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 정신영 장로님이 어떻게 이렇게 됐냐 이 말이에요. 십 원도 없으셨던 분이 어떻게 그 이백만 원을 만들어서 가져왔냐 이 말이에요. 성경만 읽는 거예요, 그냥. 지금 장로님 몇 독 하셨어요? 예? 사십팔 독을 성, 성경 저보다 더 많이 알아요. 다 외워요, 그냥. 그러니까 직장 그때 그만두시고 사업에 실패하시고 집에서 하루에 열 시간씩 성경만, 열두 시간씩 성경만 읽은 거예요. 예. 그 제가 칠십 퍼센트를 말씀 연구에 목회를 바쳤어요. 근데 우리 정신영 장로님이 우리 교회 장로님으로서 우리 노회에서도 내놓으라는 장로님. 야, 성경하면 새길교회 정신영 장로님만큼 많이 읽은 사람이 없다. 예. 그리고 성경을 잘 가르쳐요. 예.
이 어디서 이런 게 나왔냐 이 말이에요. 말씀을 듣는 가운데 속사람이 변화돼. 우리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말씀의 능력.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요, 말씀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뭐 다른 게 있었던 게 뭐 저 제가 잘난 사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말씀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이 고린도 전서에 보면 고린도가 문제 있는 교회였거든요. 싸우는 교회였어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야, 니네들 은사를 사모해라. 고린도 교회는 싸움도 잘했지만 은사도 많이 받았어요. 예? 그런 것도 아멘 하면 어떻게 해? 아무데나. 예? 싸움 잘했다니까 아멘. <laughs> 그, 그래서 고린도 십이, 전서 십이 장에 보면 은사에 대해서 나와요. 방언, 방언, 통역, 뭐 예언, 뭐 여러 가지 은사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다가 야, 은사들이 이렇게 많지만 니네 은사가 중요한 게 아니야. 고린도전서 십 장에 가서 사랑이 제일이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끝나요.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것만 알고 사랑의 은사가 최고인 줄만 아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십사 장을 봐야지. 이게 점층법이에요. 십사 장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십사 장 일 절 한번 보죠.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뭐라 그랬어요? 예언을 하도록 하라. 이 예언이라는 글자를 잘 알아야 돼요. 이 예언이 미래를 알아맞히는 예언이 아닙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이 예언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생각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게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생각을 전해줬잖아요. 그게 바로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드보라가 재판한 거나 똑같은 거예요. 드보라가 하나님의 생각을 전해줬죠. 그러니까 구약의 재판이나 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예언이나 똑같은 말이에요. 이것이 오늘날의 설교예요. 그러니까 설, 우리 예배의 꽃은 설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오늘 여기 온 사람 중에 슬픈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생각을 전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의 마음을 다 알고 있다. 예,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알잖아요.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희 생각을 다 알고 있어. 슬퍼하지 마. 기뻐해라. 그 성경에 기뻐하라는 말씀이 많잖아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오늘도 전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냐면 하나님이 여기에 오신 것처럼 느껴져요. 아, 하나님이.
저를 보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오늘 내 곁에 계시구나. 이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예, 이것을 갖다 유식한 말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강하게 역사할 때, 그럴 때는 저도 느끼거든요. 성령님이 쫙 내려와요. 그러면 여기 분위기가 하나님이 임재한 구름과 같은 그런, 그런 분위기들이 쫙 형성되는 것을 저는 목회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예, 그런 분위기가 싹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뭘 느끼냐면 주님이 내 곁에 계시다. 이 설교를 듣다가 그걸 느끼는 거예요. 예? 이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겁니다. 왜 그런 역사가 일어날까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니. 우리 한번 보죠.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씀이 영이라는 거예요. 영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이 임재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드보라가 재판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풀어줬잖아요. 그럴 때 드보라를 본 게 아니라 그때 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본 거예요. 곁에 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라. 그래서 고린도전서 아까 십사 장 거기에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왔어요. 교회에 왔더니 마음의 숨은 일들을 다 드러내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데. 그러니까 엎드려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소리 질렀는지 알아요? 하나님께 경배하며 야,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시구나. 오늘도 말씀 들을 때 하나님이 진짜 여기에 계시구나 말이야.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서 큰 기적의 역사가 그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양에 대해서 설명한 적 있잖아요. 양은요, 가까이서 보면 눈동자가 어디를 쳐다보는지를 몰라요. 안 보여서 멍하니 있습니다. 그런데 목자를 잘 쫓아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리 와라. 그러면 그 음성을 들어요. 아, 우리 목자가 저기 계시구나. 그리고 쫓아갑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수천 마리 양들이 목자를 쫓아갑니다. 그럼 이쪽에서도 오고 이쪽에서도 오잖아요. 근데 하나도 자기 다른 목자 쫓아가는 양이 없어요. 그냥 다 똑같이 얘기는 그렇게 이리 와라 이리 와라 그래요. 근데 이 양은요, 목자의 음성을 알아. 그래서 그 음성을 들을 때 아, 우리 목자가 저기 있구나 하고 쫓아가는 거예요. 하나도 섞이지 않습니다. 다 자기 양을 쫓, 자기 목자를 쫓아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도 들리면 눈으로는 하나님을 못 봐요. 근데 그 말씀을 들을 때 아, 하나님이 여기 계시구나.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손으로 주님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말하자면 구약에서 재판을 할 때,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말씀처럼 예언이 들려질 때, 말하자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풀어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저는 얼마 전에 갈등이 있었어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근데 우리 배정선 목사님이 말씀하는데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했더니 됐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배정석 목사님이나 방성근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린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내 곁에 계신 주님을 내가 느끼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나를 통해서 큰 역사가 일어나요. 알겠습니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저는 오랫동안 새겨온 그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안면이 반이 이게 틀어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밥을 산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못 나오겠대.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습니다. 아, 내가 밥을 살라는데 못 오시나요? 그랬더니 대뜸 첫마디 하는 말이, 목사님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몰라요. 이러는 거예요. 그 제가 뭐라고 그랬는지 아세요? 나도 여지까지 안 됐어. 여러분은 지금까지 잘 됐어요? 안 됐어요? 계속 잘 된 사람 한번 손 들어봐요. 안 된 게 더 많아요? 잘 된 게 더 많아요? 안 된 게 더 많지. 사람은 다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태평한데 그 사람은 오늘도 초조하단 말이에요. 다 같이 안 된 거예요. 우리가 다 안 됐어요. 여지껏. 고생만 직사게 하고 왔어요. 성공한 사람도 똥 싸게 고생해가지고 어쩌다 한번 로또 같은 게 맞은 거야. 항상 잘 된 게 아니잖아요. 그 내가 그랬어요. 나도 안 됐다. 근데 목사님은 왜 이렇게 늘 편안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주님이 옆에 계신 걸 난 느끼거든. 그러니까 나는 편안한 거예요. 다 우리가 벼랑 끝에 사, 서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저주받은 인생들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에스겔이 그런 거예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나라가 망했습니다. 이제 포로로 끌려갔으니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그발강가에서 나 죽여달라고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타난 거예요. 그 영을 끌어올렸어요. 에스겔서 삼 장 한번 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었어요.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는 순간에 그동안에 포로로서 고생했던 모든 그 죽을 만큼 힘든 상황들이 싹 가셔서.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그렇지 우리가 잘 돼서 여기 앉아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일이 잘 돼서 오늘도 웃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곁에서 듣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겨나가는 거지.
그걸 여러분이 경험해야 돼요. 말씀을 들을 때 사람의 말을 듣지 마세요. 사람의 말로 듣지 마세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해야 여러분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지 휘필드 목사님이 자기 자서전에 써놓은 게 그 내용이에요. 자기가 한 번은 설교하는데 아주 인상 깊은 잊지 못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설교하는데 저쪽에서 병력같이 소리를 지르더라는 거예요. 주님이 여기 오셨다! 소리 지르더라는 거예요. 은혜 받을 때 주님이 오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불덩어리를 만지는 것과 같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그 불덩어리가 하나님이에요. 불로 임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외우는 말이잖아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내가 지금 바로 읽었어요? 못 읽었어요? 다들 왜 이렇게 코로나 예방주사 맞고 와서 앉아있나? 다들 이렇게 멍청해가지고. 예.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게 맞잖아요. 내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근데 주님이 의도적으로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말씀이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말씀이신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말씀이 예수님이에요. 말씀이 임하는 곳에 꼭 성령님이 임재하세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너희들에게 생각나게 해준다. 그러니까 성령님이요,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들어도요, 어떤 사람은 성령님이 딱 치고 가는, 또 들었지, 들었지, 알았지, 일어나, 내가 너한테 가르쳐 준다. 그렇게 성령님이 와서 역사하는 거예요. 말씀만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같이 오세요. 그 임재를 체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회자 된 거 참 잘했어요. 지금 생각하니까. 옛날에는 후회도 했습니다. 내가 왜 이 죽을 고생을 하나. 내가 목회자 돼서 잘했다는 게 고생을 안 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고생은 많이 했어요. 그런데 말씀과 씨름하면서 내 곁에 계시는 주님을 많이 경험을 했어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겨왔어요. 그리고 오늘날의 이 영광을 제가 누리는 거예요. 그때 제가 그랬어요. 목사 되길 잘했다. 주님이 이렇게 곁에서 말씀 연구하다가 옆에 서 계시는 것 같이 느껴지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그거를 경험하라는 거예요. 예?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뭐라 합니까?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가 성령이거든요. 곧 아버지께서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리라. 그러니까 역으로 얘기하면 내가 주님을 증언할 때 성령님이 반드시 오셔요. 여러분을 다 만지셔요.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신 것을 경험하게 돼요. 한 가지 말씀만 더 할게요. 고넬료가 베드로를 초청합니다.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왔어요. 그랬더니 고넬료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행전 십, 십 장 한번 비춰주시죠. 뭐라 그럽니까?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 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말씀을 듣고자 하여, 이 모든 것이 모든 말씀이에요. 주께서 베드로에게 명하신 모든 말씀을 듣고자 하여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에요. 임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임재로 경험, 경험하는 사람 끝까지 임직을 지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어요. 그를 통해서 드보라와 같이 위대한 승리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한 것을 체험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